자, 이번 시간에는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한번 보면 원 밖의 한 점이 여기 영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어요. 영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원에 접선을 그어 보니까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두 개의 접선이 그려집니다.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두 개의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자. 자, 얘가 이제 핵심 원리예요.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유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원 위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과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 그리고 지금 문제인 원 밖의 한 점이 주어졌을 때 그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세 개의 유형이 있습니다. 자, 원 밖의 한 점 영 콤마 삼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이라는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자. 자, 어떻게 구하냐면 세 개의 방법이 있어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는, 첫 번째, 이 접점의 좌표를 지금 모르기 때문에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두고, 그리고 나서 원 위에 있는 접점이니까 이 원 위에 있는 점을 알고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씁니다. 자, 이 개념이 지금 무슨 개념이냐면 원 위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구할 때 이런 개념을 썼었어요. 그때는 접점의 좌표를 정확하게 알고 썼는데 지금은 모르고 쓴다라는 것만 다릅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얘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접선이, 이 접선이 여기에도 엑스 원, 와이 원이 있을 수 있겠죠. 영 콤마 삼을 지나죠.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x자리, y자리에 영 콤마 삼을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바로 이렇게 삼 와이 원은 삼이라고 남고 와이 원이 일이 되기 때문에 이 점 P의 좌표는 엑스 원, 일이 됩니다. 이 점의 좌표도 엑스 원, 일이 되는데 물론 이 엑스 원과 이 엑스 원은 서로 값이 다른 값이에요. 그렇지만 우선은 엑스 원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자, 두 번, 세 번째는 이 접점 엑스 원, 와이 원이 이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원의 x자리, y자리에 대입해도 성립해야 된다. 자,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와이 원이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굳이 y자리에 와이 원이라고 대입할 필요 없이 바로 일이라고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삼이라고 쓰면 바로 엑스 원의 제곱이 이가 되고 엑스 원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식, 이 식에서 우리는 지금 접점의 좌표를 구했어요. 마이너스 루트 이 콤마 일이라는 접점과 루트 이 콤마 일이라는 접점을 구했으니까 이 식에서 엑스 원, 와이 원 자리에 마이너스 루트 이 콤마 일을 대입하고 루트 이 콤마 일을 대입해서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됩니다. 자, 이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지금 접선의 기울기를 모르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합시다. 그런데 이 점, 이 접선은 반드시 영 콤마 삼을 지나니까 얘를 어떻게 쓴 거냐면은 y 빼기 삼은 m 괄호 x 빼기 영이라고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써서 얘들을 m을 곱하고 마이너스 삼을 이항하면 바로 y는 엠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먼저 교재에서 소개한 방법부터 하면 이 식과 이 식과 이 원의 방정식을 연립해서, 연립해서 정리를 합니다. 연립해서 정리를 하는 건 어떻게 하냐면은 x제곱 플러스 y 자리에 바로 엠엑스 플러스 삼을 대입하고 그리고 얘를 전개한 다음에 x제곱 x 상수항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자, 또 기억해야 될 게 접선은 무조건 판별식 d를 영이라고 둬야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자, 얘는 어, 왜 접선은 판별식 d가 영이 되어야 되지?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의문이 만약에 든다면 그건 쌤이 수업 시간에 다시 설명해 주겠습니다. 그런데 우선은 그 의문이 들더라도 접선에서, 접선에서 접점의 좌표를 구할 때는 반드시 판별식 d를 영이라고 해야 된다. 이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계속 나옵니다. 접선에서 접점의 좌표를 구할 때는 판별식 d는 영이다. 그렇게 해서 자, 얘를 지금 판별식 d를 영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m에 관한 식이 되어서 자, m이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한 점 영 콤마 삼과 이 기울기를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 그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죠. 걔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그 다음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이 식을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이렇게 쓰고, 자, 원의 중심의 좌표가 영, 영이에요. 영, 영. 자, 영, 영에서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똑같아야 되죠. 자, 루트 삼과 똑같다라고 두고 그리고 난 다음에 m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m을 구하면 접선의 방정식을 똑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